오늘의 역사 속의 사랑은 사랑몰빵 연인들로 패왕별희의 지고지순한 사랑, 항우와 우희 이야기입니다. 항우는 진나라가 중국을 통일하고 전국의 제후국들을 폐지시킬 때 진에 흡수된 나라 중에 하나인 초나라 유력 가문의 후손이었습니다. 일찍 부모를 잃고 숙부의 손에 자랐는데 어릴 때부터 기골이 장대하고 힘이 세고 늠름하여 무인으로서의 소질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숙부인 항량이 사람을 죽인 후 항우와 함께 지금의 쑤저우 지역으로 피신을 했을 때 우희는 항우를 흠모하여 항우에게 시집을 오게 됩니다. 유방은 수많은 여성 편력을 발휘한 것에 비해 항우의 여자로는 오직 우희만 알려져 두 사람의 사랑이 더 애틋하게 표현이 됩니다. 진나라 말기에 진승, 오광 등의 반란을 시작으로 중국 전역에서 많은 군웅들이 봉기하는데 항우도 항량과 봉기에 세력을 결집했습니다. 항량이 죽자 유방과 함께 진왕 자영을 죽이고 셴양을 함락하여 진나라를 멸했고 팽성에서 스스로 서초의 패왕이 되었습니다. 항우는 옛 통치체제를 회복시키려고 했으며 반란에 가담한 제후들에게 전국의 여러 지역을 나눠주었습니다. 그러나 불만을 품은 유방이 반기를 들어 관중을 평정하고 항우에게 도전을 하게 됩니다. 초반에는 군사력이 앞선 항우가 유리지만 유방 측의 관계로 항우의 모사였던 범증이 떠나감으로써 대세는 유방에게 기울어지게 됩니다. 범증은 칠순의 나이였지만 군사적인 비범함과 정치적 안목을 갖추고 있어 역사서에서는 촉나라 제갈량과 비교되는 인물로 평가받기도 했습니다. 유방의 모사 진평의 계략에 빠진 항우에 의해 쫓겨나는데 항우는 나중에 강계에 빠졌던 사실을 알고 범증을 쫓아낸 것을 크게 후회했다고 합니다. 초한전에는 많은 고사성어가 만들어지는데 유방이 팽성을 공격할 때 상대편 장수가 누구냐고 물었습니다. 상대 장수가 백직이라고 하자 유방은 얼굴이 밝아지며 구상유치가 무슨 수로 한신을 당할 수 있겠냐고 말합니다.
구상유치란 입에서 전내가 나는 애송이라는 뜻으로 유방이 만들어낸 말이 아니라 흔히 하는 말을 유방이 쓴 것이라고 합니다.
유방의 말대로 백직은 도저히 한신의 적수가 되지 못했는데 이때 한신이 사용한 전법이 유명한 성동격서입니다.
성동격서란 동쪽에서 소리를 지르고 서쪽을 친다는 뜻으로 상대편을 속여서 방비가 허술한 틈에 다른 쪽으로 쳐들어가는 것을 비유하는 말입니다.
항우는 천하의 명장인 한신이 이끄는 한나라 대군에 포위되게 됩니다. 항우는 우희에게 자신을 떠나 유방에게 투항할 것을 권유했지만 우희는 이별 대신 죽음을 선택하게 됩니다.
해야가. 내 힘은 산을 뽑고 기운은 세상을 덮었으나 시세가 나빠져 내 마추도 나아가지 않는구나. 추가 나아가지 않으니 어찌해야 하는가. 우여우여 사랑하는 너를 어찌하오리.
이 해야가의 첫 구절에서 역발산의 기계세라는 말이 나오게 됩니다. 또한 항우의 해야가에 답하여 우희는 다팡왕가를 노래하게 됩니다.
다팡왕가. 한나라 병사가 이미 점령을 했는지 사방에서 초나라 노래 소리가 들리네. 대왕께서 전의와 기계가 다했으니 청첩인들 어찌 살기를 바라리요.
이 다팡왕가 두 번째 구절에 사면초가라는 말이 나오게 됩니다. 결국 항우가 사랑했던 애처 우희는 자결을 하는데 우희가 자결을 한 것은 항우의 탈출에 장애물이 되지 않기 위한 희생이었을 것으로 추측합니다. 실제로 우희가 자결한 후 항우는 포위망을 뚫고 오강까지 가게 되는데 항우는 유방에게 패한 수치심을 이기지 못하고 31세의 나이로 이곳에서 자살했습니다. 안후이성 정원 동쪽에 우희의 묘가 있는데 묘에 돋아난 풀이 오미인곡을 들으면 춤을 추면서 움직이기 때문에 이 풀을 오미인초라고 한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오미인초는 계양귀비인데 나중에 송나라 증공이 오미인의 피가 변하여 오미인초가 되었다는 시를 남겼습니다.
우미인초. 향기로운 혼, 밤중에 칼빛을 따라 날아가니 흘린 선혈이 변하여 들녘에 풀이 되었네. 꽃다운 마음 쓸쓸히 싸늘한 가지에 머물렀으니 옛 가락이 들려와 눈썹을 찡그린 듯하다.
항우와 우희의 사랑을 배경으로 한 경극 패왕별희. 패왕별희는 본래 사면초가와 함께 항우와 우희의 비극적인 죽음을 담고 있는 고사를 바탕으로 하는 경극 작품입니다. 이 경극을 바탕으로 청카이거 감독이 동일한 제목의 영화를 만들었는데 제46회 칸 영화제에서 피아노와 황금종려상을 공동 수상했습니다. 젊은 나이에 하늘나라로 가버린 장국영을 비롯하여 공리, 장풍회 등이 출연한 영화로 항우와 우희의 애절한 이별을 그린 경극이 영화 전체를 흐릅니다. 영화 서초패왕. 1994년에 만들어진 영화 서초패왕은 초한지의 내용을 기반으로 만든 영화입니다. 세기영과 나타규가 감독을 했으며 여량위, 장풍회, 공리, 관지림 등이 출연을 했습니다. 영화 홍문연. 초한대전을 그린 영화로 홍문연이란 대작이 있는데 유방 역의 여명, 항우 역의 펑사오펑, 우희 역의 유역비 등 유명 배우들이 총출동을 합니다.
영화 초한지, 영웅의 부활. 2012년에 만들어진 영화로 유방 역의 항우 역의 오인주, 한신 역의 장첸, 여치 역의 친란이 각각 출연합니다. 이 영화는 유방의 회상으로 시작해 유방의 죽음으로 끝나 항우 이야기라기보다는 유방과 여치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포옹할 수 있는 열정, 너무도 강한 힘, 억제할 수 없는 떨림, 최고의 감정. 사랑은 상대방의 마음을 상하게 하지 않고 변심하지 않도록 해주며 서로를 억압하려 하지 않으며 서로를 속이려 하지 않습니다. 수잔 폴리스 슈츠.